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구 투기를 가지고 왔어요. 포토카드들을 양도받은 거랑 이거는 대리구매 맡긴 게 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오늘 온 거는 아니고 오늘 온 거는 하나인데 그거 전에 온 거는 전에 온 것들만 찍기에는 너무 양이 적어가지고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아마 오늘은 미니 포카들 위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번 엠디. 하, 제가 중복이 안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아, 사실 제가 지금 중복인지 아닌지 기억을 못하겠어요. 일단은 남준 오빠 이 번, 석진 오빠 팔 번, 윤기 오빠 오 번, 아, 귀엽다. 호석 오빠 육 번, 지민 오빠 이 번, 태형 오빠 칠 번, 정국 오빠 일 번, 유닛 <clears throat> 일 번. 이렇게 일단 첫 번째가 나왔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뜯은 게 총 이거까지 해서 여섯 세트째거든요. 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남준 오빠 육 번, 어머 이게 뭐냐? 남준 오빠 육 번, 석진 오빠 삼 번, 다 있네. 아 짜증나. 윤기 오빠 사 번, 호석 오빠 칠 번, 지민 오빠 육 번, 태형 오빠 삼 번, 정국 오빠 오 번, 유닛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유닛 사 번 해서 이번 엠디는 이렇게 왔고요. 제가 양도받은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에 들어있었던 건데 이거, 이거는 덤인 것 같아요. 이거 양도받은 기억이 없거든요. 이건 덤인 것 같고요. 자, 머사터 일 번 유닛, 아 유닛 일 번, 남준 오빠는 오 번, 그리고 윙파 태형 오빠 오 번 이렇게 양도를 받았는데 누구한테 양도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내가 양도를 받은 게 맞나? 아무튼 이렇게 양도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게 오늘 온 건데 이거 경장이한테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거 뜯고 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럽셀 일, 석진 오빠 일 번, 남준 오빠 팔 번, 호석 오빠 이 번, 호석 오빠 삼 번, 태형 오빠 이 번, 태형 오빠 칠 번, 그리고 육 번, 정국 오빠 사 번까지 이렇게 럽셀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윙파입니다. 태형 오빠 사 번, 호석 오빠 사 번, 호석 오빠 일 번, 지민 오빠 육 번 이렇게 받았고, 이것도 머사터 유닛 육 번, 유닛 예쁘다 칠 번, 지민 오빠 사 번 이렇게 양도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진짜 다 미니 포카들 위주로 양도를 받은 것 같네요. 이렇게 모아보니까 이게 <laughs> 언제 올라갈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제가 공포를 요즘은 자주 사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아주 나중에 올라갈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짜잔! 빅히트에서 블루레이 샵을 샀어요. 매직샵. 그래서 그게 배송이 왔는데 어제 배송이 왔는데 어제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못 뜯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뜯어봅니다. 한번 여러분 같이 뜯어보도록 합시다. 자, 제가 디브이디도 샀었는데 디브이디는 전편 보셨으면은 아실 거예요. 와, 와, 어쩐 일로 빅히트가 뭐지? 저 빅히트에서 이렇게 테이프로 포장해서 보내준 거 처음인 것 같아요. 맨날 그냥 쪽쪽이에다가 감싸서 보내줄 땐 언제고, 요즘 들어서 하자가 많이 들어갔다고 문의가 많았나봐요. 쪽쪽이를 완전 이렇게 잘 감싸준 건 처음인데? 진짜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뭐야, 이중 포장? 빅히트답지 않게? 완전 어색한데? 자, 이렇게 뜯어봤고 제가 디브이디랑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디브이디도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이렇게 두 개 다 준비를 해서 와봤고요. 무게는 얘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느낌이. 얘가 디브이디고 얘가 블루레이입니다. 먼저 블루레이 요거를 뜯어볼게요. 아, 흠집 안 까게 잘 뜯어야 되는데. 자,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뭐가 다른 건지. 호이, 호이. 자, 비닐을 다 뜯어봤고요. 일단은 외관이 조금 달라요. 여기 색깔도 다르고 여기 크기도 다르고 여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단체 사진인데 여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단체 사진도 여기는 디브이디는 안에, 안쪽에다가 이렇게 있는데 이건 바깥쪽에 그냥 이렇게 필름같이 붙어져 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것도 달라요. 이렇게 다르게 되어 있고, 먼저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물을 이렇게 다 꺼내, 오, 태형 오빠 나왔다. 태형 오빠가 나왔습니다. 저는 인화사진? 인화사진. 태형 오빠가 나왔고요. 혹시 교환할 사람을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거 디브이디에서는 인화사진이 아니라 그거였죠? 탑, 음, 팝셋? 그거 이렇게 펴지는 거. 그거였고요. 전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제가 바깥에서 흠집 안 나게 좀 뜯고 와보도록 할게요. 뜯고 와봤고요. 여기 안에는 짜잔! 이게 진짜 예뻐요. 렌티큘러거든요. 짱이죠? 이렇게 하면 없다가 이렇게 하면 생겨요. 아, 너무 예쁜 것 같아. 렌티큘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렌티큘러가 레전드네요. 렌티큘러가 짱 예뻐요. 아, 근데 이거 넣고 싶은데 넣으려고 하면은 자꾸 여기에 붙어요. 스티커에 뒤에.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 뜯는다고 뜯었는데 또 이렇게 됐네요. 자, 다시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들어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씨디가 들어있어요. 디브이디가 들어있어요. 디브이디 디자인도 다른 것 같은데 디브이디 디자인이 그냥 아예 전체적으로 완전 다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브이디에는 이게 초대장이 저기에는 그거 렌티큘러로 되어 있는데 여긴 그냥 종이로 되어 있었고, 이건 디브이디 거거든요. 다른 이렇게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사진도 다르고 여기에 있는, 그리고 여기 겉에는 이렇게 또 다른 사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점이고, 자, 그 다음에는 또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블루레이에 들어있던 거예요. 블루레이는 이렇게 얇게 사진이 들어있고요. 디브이디에는 조금 더 두껍게 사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디브이디에는 포토카드가 따로 있는데 포토카드는 제가 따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늘 블루레이 언박싱 겸 디브이디랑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저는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공포 교환하고 구매를 한 것들이 왔어요. 일단 겉에 부분 거는 다 떼어놓은 상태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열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는 제 기억상 반쪽님한테 구매를 한 미니 포토카드인 것 같아요. 음, 칼이 필요 없겠다. 자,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반쪽님한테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짜잔! 머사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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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떻게, 머사터 호석 오빠 칠 번, 석진 오빠 사 번, 럽셀 정국 오빠 일 번, 호석 오빠 일 번, 태형 오빠 일 번, 석진 오빠 오 번. 헉! 이거를 내가 샀나? 산 게 아닌 것 같은데? 지민 오빠 매직샵 칠 번. 아, 샀다. 아, 샀다, 샀다, 샀다. 이거 이 번. 아, 제가 아까 번호 말했나요? 이거 아, 말했구나. <laughs> 헷갈, 제가 지금 너무 헷갈려가지고. 그 다음에 럽셀 호석 오빠 칠 번, 스픽 태형 오빠 사 번. 이렇게 미니 포토카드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뭘 뜯어볼까요? 이거 뜯어볼까요?
아, 이것도 카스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떤 분한테 구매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주영님이었나? 아무튼 구매를 했습니다. 지민 오빠, 이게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 이게 진짜 구하기, 그러니까 세 개 다 구하기가 힘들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구했습니다. 우와! 정국 오빠도 구하기 힘들었는데 싸게 되게 엄청 싸게 양도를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공포도 앨범 포토카드도 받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교환을 한 건데 한번 뜯고 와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뜯고 와봤는데요. 먼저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투명 포토카드랑 지민 오빠 포토카드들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쁘다. 홀로그램이다. 홀로그램이랑 요거까지 이렇게 두도안을 덤으로 보내주셨고요. 어떤 거를 교환을 했냐면요. 이거 인화 사진을 교환을 했어요. 이게 매직샵 블루레이 인화 사진이거든요. 제가 태형 오빠가 나왔는데 카스에다가 글을 올렸었어요. 이거 교환하실 분 있으시냐고. 근데 이너비님이 교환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오늘 이렇게 소소하게 구매랑 교환해본 거 후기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일단은 공포를 교환이랑 구매를 했어요. 보여드릴 건데 먼저 구매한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다 교환한 것들이고 어떻게 교환했는지는 이거 소개해드리면서 자세히 얘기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일본 매직샵 지민 오빠 미니포카를 구매했고 이 번이고 삼 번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이게 시세가 비싸다 보니까 최애만 모으려고 해요. 자, 그 다음에는 교환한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교환을 총 다섯 분, 아, 원래 여섯 분과 했는데 한 분은 아직 안 보내주셨고 일단은 다섯 분께 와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제가 제 비공구시랑 공구시랑 교환을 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비공구시랑 교환했는데 덤을 주셨어요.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분이랑 했는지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고요. 이렇게 예쁜 포토카드들과 판스를 덤으로 주셨고 다 카스에서 교환하실 분들을 구했습니다. 쪽지를 <laughs> 써주셨어요. 완전 귀여우신데? 이렇게 쪽지를 써주셨어요. <laughs> 저를 사랑한다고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써주셨고 이게 제가 구매한 건데, 아예 교환한 건데 한번 뜯어서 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뜯고 왔는데요. 이렇게 귀엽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오피피로도 포장해주셨는데 여기에 또 뾱뾱이로 포장을 해주시고 또 오피피로 한 번 더 완전 깔끔하게 흠집이 안 가게 해주셨어요. 윤기 오빠 럽셀 육 번 미니포카입니다. 아, 미니포카가 약간 모으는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니포카를 좀 했고, 자, 그 다음에는 이거인데요.
또 뭐가 이렇게 되게 많이, 오! 우와, 우와, 안에 있는 건 다 뺐고요. 먼저 덤으로 인스들을 저한테, 와, 심지어 잘라, 짜, 자르시고 문지도 적어주셨어요. 헉, 대박이다. 우와, 우와, 헐. 이거 어떤 분인지 이따가 좀 확인해봐야겠어. 헉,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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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아보는 거 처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또 덤이 들어있어요. 대박이다. 아, 다들 너무 감사한데 나 많이 못 넣어드렸는데. 이렇게 포토카드들이 또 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헐, 너무 감사하잖아. 나는 드린 게 없는데 진짜. 아, 진짜 이거에 비하면 솔직히 제가 조금 두 배 정도 넣어드린다고 넣어드렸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덤 주시면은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뾱뾱이를 지금 뜯었고요. 일단 맵솔 호석 오빠 삼 번이었나 이게? 그리고 맵솔 태용 오빠 이렇게 두 개를 교환을 했고, 그 다음에는 여기 안에 들어있던 건데요. 어떻게 내가 어디다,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제가 뜯어놨습니다. 안에 있는 거는 다 뺀 것 같고, 이렇게 어, 이것도 되게 깔끔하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먼저 이건 제가 교환한 거고, 덤이랑 그런 것들부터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건 명함을 넣어주셨어요. 명함, 어, 진짜 예쁘다. 이거 하늘 언니도 아닌가? 아무튼 엄청 예쁘고요. 명함. 아, 나도 맡길까? 포토카드. 포토카드들이랑 진짜 예쁘다. 엽서. 와, 완전 예쁜 것들을 덤으로 넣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 뭔가 제가 너무 넣어드린 게 적은 느낌이에요. 자, 여러분, 제가 뭘 교환했는지 아세요? 대박이죠? 쩌로 단체예요. 하자는 없다고 들었고요. 쩌로 단체를 교환을 했어요. 비공부시랑. 대박이죠, 여러분. 완전 개탔죠? 그 다음에는 머사터 팔 번 정국 오빠 미니 포카입니다. 완전 대박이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안에 들어있었던 거예요. 여, 어, 뭐라고 쓴 거야? 제가 누군지 써놨는데 글씨를 못 알아보겠어요. 자, 일단, 우왕! 타니 렌티큘러예요. 아, 나 이거 카스에서 봤는데. 타니 렌티큘러를 덤으로 주셨고, 여기 안에 제가 저랑 교환한 거를 넣어주셨는데 이것 좀 뜯고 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완전 대박이에요. 따라라따, 짜잔! 맵솔 지민 오빠입니다. 맵솔 지민 오빠가 진짜 비싸요. 하나에 한 이만 원 하지 않나? 아무튼 비싼데 교환을 했어요. 비공부시랑. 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여기 안에 들어있었던 건데, 자, 다 꺼낸 거겠죠? 다 꺼낸 것 같아요. 다 꺼냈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있고 덤으로 레모나를 주셨는데 쪽지까지 써주셨으니까. 아, 근데 저한테 덤으로 레모나 주시는 분 진짜 많아요. 저 레모나 진짜 어떻게 다 먹죠? 다 먹기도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써주셨고, 무게가 안 나가서 레모나를 넣어주셨다는 얘기고요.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교환한 포토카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른 제가 구매한 것도 아직 안 온 게 있지만 일단은 교환한 것들이 왔으니까 먼저 맵솔 태영 오빠 남준 오빠, <laughs> 지민 오빠. 아, 귀엽다 되게. 아니 맵솔 진짜 맵솔 진짜 구하기 힘들었는데 구매하기도 힘들고 솔직히 구매하기엔 가격도 좀 나가고 그래서 고민했는데 이렇게 또 교환을 여러분들이 해주셨, 해주셔가지고 이것 좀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이렇게 교환을 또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만족스러운 거래를 했어요. 다들 이렇게 교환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팔아주신 것도 감사해요. 여러분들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교환이랑 공구 교환이랑 구매한 영상 함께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